네, 지평선 이세원입니다. 어, 이번 풀이는 이제 하늘양아님의 음, 운에 관해서 어, 하늘양아님이 이제 이십이일 날 어, 잘렸다고 하네요. 그랬는데 음, 이십육일 날, 이십육일이 어제네요. 어제 공고 해고가 아니고 이제 권고사직이라고 했는데, 어, 해고하고 권고사직이랑 다르죠. 뭐 해고는 이제 일방적으로 이제 사측에서 어, 자르는 거고, 권고사직은 어, 회사하고 직원하고 서로 양해를 하는 거죠. 이 양해라는 거가 뭐냐면 어, 협상이 들어가는 거예요. 협상. 그래서 권고사직은 지금 이 권고사직이라고 했는데, 음, 제가 느끼기에는 회사에서 일방적으로 자르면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어, 예를 들어서 노동청에 이제 고발을 할 수도 있고, 그러면 이제 노동청에서 뭐 직권조사 같은 거 나올 수도 있고, 어, 상당히 이제, 음, 큰 과실이 있으면 모를까, 뾰족한 과실이 없는데 일방적으로 해고를 한다 그러면 이제 문제가 되죠. 그래서 그거를 피하기 위해서 어, 권고사직이라는 방식을 통하는 거죠. 그게 이제 회사와 직원 간의 일종의 이제 타협을 보는 거죠. 타협을. 그런데 이제 회사 입장에서는 권고사직이 유리한 거고, 그러면 직원 입장에서는 해고가 좀 더 유리하겠죠. 아무래도 음, 해고를 당했다 그러면은 이제 실업수당, 실업수당 문제도 있고, 아, 그래서 직원 입장에서는 해고가 더 유리하고, 회사 입장에서는 권고사직이 더 유리하고, 이제 그런 거예요. 그랬는데 이제, 음, 그래서 이제, 어, 하늘양아님은 이제 권고사직을 거부한 거죠. 거부하고, 어, 해고해라. 아니면, 어, 다른 부서로. 그러니까 이제 해고하려면 해고해라. 그러면 이제 직원 입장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음, 실업수당 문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좀 유리한 문제도 있고, 그래서 이제 하늘양아님의 사주를 한번 보죠. 그래서 이제 이 사주는 하늘양아님의 이제 사주인데, 음, 비겁이 굉장히 강해요. 비겁이 강하면 굉장히 이제 질기죠. 질기, 고래심줄처럼 질겨가지고 어, <clears throat> 상당히 이제 강해요. 만약에 비겁이 약하면 에이 더러워서 관두지 하고 지 발로 걸어 나가요. 그런데 이렇게 비겁이 강하면 잘 싸워요. 끈질기게. 그래서 회사 입장에서는 이 비겁이 강한 직원은 굉장히 사실은 골치 아프죠. 굉장히 정치적이고, 정치적이라는 게 이제 음 주변 사람들을 잘 동원하고, 그래서 이게 비겁이 강한 사주들은 주위 사람들한테 어려울 때 도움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코치도 많이 받고, 뭐 상당히 이제 음 이런 분쟁일 때 상당히 유리하죠. 유리한 게 아니라 강하죠. 잘 견뎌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주가 그러다 보니 이제 회사가 뭐 자르든 권고사직을 요구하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맞서는 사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지금 맞서고 있는 거예요. 맞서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분석을 해보면, 올해 해운은 어, 이게 겁재잖아요. 겁재. 이게 칼. 칼을 뽑아서 올해 이제 식신이 뿌리가 내렸어요. 그러면 칼을 휘두를 수 있다는 거예요. 칼을 휘두르는데 무엇 때문에, 무엇을 위해서, 즉 돈을 위해서 칼을 뽑는다라는 거죠. 또는 이해관계에 대해서. 요게 내가 지금 싸우겠다라는 거와 이제 관련이 있는 거예요. 이게 회사와 싸우겠다는 것과. 그리고 이제 삼합으로 정인이 들어온 거는 이건 또 다른 문제일 거예요. 뭐냐면 공부를 해라, 또는 운에서, 올해 해운에서 공부해라 라는 의미가 있거나, 또는 관리직의 일. 정인이라는 거는 이제 어, 토정인이면 일반 관리거든요. 일반 관리. 관리가 종류가 많죠. 예를 들어서 금전적인 거 관리할 때는 수정인, 그런데 이제 토정인은 이제 일반적인 관리예요. 인사관리 같은 거. 일반적인 관리라는 게 이제 인사관리. 주로 그런 거죠. 그래서 올해 그런 운이 들어왔는데, 일단 그럼 오월달 월운이 중요하니까, 어, 오월달 지금 오월인데 이제 이게 뭐냐면 이 상관이 이제 올라갔어요. 상관이 올라간 게 어, 분쟁이란 의미도 있고 구설이죠. 이를테면 구설이고 또는 음, 쫓겨나는 거일 수도 있어요. 쫓겨나는 운 또는 구설 또는 뭐 연구직 같은 거, 그런 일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 케이스는 나가라 그런 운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오월 달에. 그리고 나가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본인한테 포커스가 맞춰졌다라는 거죠. 정관이 합의 들었다는 게 본인한테 포커스가 맞춰졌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갈 사람이 여러 명이 있을 건데 그 중에서 본인에게 포커스가 맞춰졌다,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음, 권고사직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협상을 전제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방적인 거라면 해고, 그런데 이제 권고사직은 회사하고 이제 직원 간에 어느 정도 타협을 보는 거니까 이게 협상이잖아요. 그래서 협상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오월 달에 편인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권고사직으로 이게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요, 음, 신사운을 해석을 하면 요거는 내가 맡고 있는 일이고요. 요 비견은 내가 그 일을 빼앗기다. 보통 경쟁에서 어, 밀릴 때 또는 내가 맡은 일을 남에게 빼앗길 때 요 비견운이 많이 와요. 그리고 밑에 정관이 있을 때, 딱 정관 위에 비견이 있을 때가 내가 어떤 일을 맡고 있는 거를 남에게 빼앗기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오월 운이 어, 내가 퇴출 당하는데 내가 지목이 됐고, 그리고 근데 협상의 여지가 있더라라는 거예요. 오월 운은 일단 그래요. 지금 상황이 이제 그런 거죠. 그러면은 이제 음, 대기 발령 상태고 인사위원회라는 거가 열린다고 하는데, 아, 이런 것들은 이제 형식적으로 하는 거죠. 회사에서 뭔가, 뭔가, 어, 외부에 알려졌을 때 그거를 대비해 가지고 형식적으로 우리는 이런, 음, 거는 다 갖춰놨다. 뭐 이런 거를, 어, 증거로 남기기 위해서 인사, 인사위원회라는 거를 형식적으로 여는 거죠. 아, 그런 거고요. 그래서 인사위원회가 뭐 중요한 거는 아니고, 이거는 뭐 어차피 형식적인 거니까. 그런데 이제 이십칠 일 날, 아, 열리는 거죠. 내일이죠. 오, 아, 이십팔 일 날 여는 거죠. 오늘이 이십칠 일이고, 이십팔 일 운, 이십팔 일 날의 운. 그래서 이십팔 일 날의 운이 신미일인데, 신미일의 일진, 내일의 일진을 보면 상관이 다 올라갔어요. 굉장히 이, 불리하죠. 나가라는 압박이 굉장히 심하게 들어올 거고, 이게 식신운이 들어와야 그거에 대해서 내가 맞서 싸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식신이 지금 안 들어왔어요. 뿌리도 안 내렸고 이쪽에 식신도 안 들어왔기 때문에 내일의 일진으로 본다면 그냥 하늘양아님이 일방적으로 당한다, 이런 수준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내일 일진은 지금 상당히 안 좋아요. 이게 이제 편인이 내가 이제, 음, 직원들이나 일반 사람들한테 항변을 하는 거죠. 나는 부당하다라고 얘기는 하겠지만 칼이 들어와야지 내가 제대로 싸울 수 있는데 칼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일방적으로 불리한 거예요. 내일 일진은. 그러면 이제 다른 부서로 갈 수도 있겠느냐. 이제, 이제 회사에서는, 어, 다른 부서 얘기도 한다고 그래요. 다른 부서로 갈 수 있겠느냐. 그럼 유월달 운을 보죠. 유월달에 운이 이제 상관이 올라갔어요. 그리고 편관이 왔는데 이게 다른 부서로 갈 수도 있어요. 이러면 뭐 거의 이게 쫓겨나는 식의 운이고요. 이게 이제 정관이 충이 들었으니까 이게 이제 망신스러운 거죠. 그러니까 다른 데로 가게 되면은 상당히 이제 망신스럽게, 어, 쫓겨간다라는 수준이고, 만약에 그만둔다 이게, 이게 또 그만둘 수 있는 운이죠. 또 충분히 정관이 충에 들었으니까 이거는 내가 일거리를 어, 일거리가 없어지는 거죠. 일거리가 없어지는 거고, 요게 상관이 떠나다. 이게 이제 에, 정관도 들었으니까 요게 회사를 그만두는 운, 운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선택의 문제예요. 음, 치욕을 무릅쓰고 다른 부서로 가, 갈 것인지 아니면 그만둘 것인지. 만약 그만두면은 이제 칠월 달에 식신이 올라갔으니까 싸우겠죠. 형식적으로나마 싸우겠죠. 항변을 하는 거죠. 편인이 음, 항변하겠다라는 거예요. 칼을 뽑자라는 거고. 그리고 요것이 이제 구설이 되겠죠. 이를테면 음, 실업수당 청구도 가능한 거죠. 실업수당 청구도 실업수당 청구. 이건 실업수당 청구가 아니네요. 실업수당 청구를 내면은 겁재가 와야 되는데, 어, 요거만 말하면은 실업수당 청구는 아니고 그냥 싸우겠다, 분쟁을 일으키겠다, 칼을 뽑겠다 그런 거고, 당장 돈 내놔라 그런 얘기는 아니네요. 칠월 달에. 그럼 돈은 팔월 달이겠죠. 겁재가 들어왔으니까 실업수당 받는다면 팔월 달부터 받겠죠. 그러면 칠월은 어, 그걸 위한 준비, 준비가 될 거고, 일단 그래요. 그래서 이건 선택의 문제예요. 유월 달에 다른 부서로 갈 거냐 아니면 직장을 그만둘 거냐. 이건 정해진 게 아니에요. 운명은 가변적이어서 이게 기로에, 갈래길에서 내가 다른 부서로 좌천되겠, 좌천을 가겠냐 아니면 그만두겠냐 결정되어 있질 않아요. 운명은 가변적이라서 내가 뭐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계속 운명은 어, 가지에서 갈라지듯이 계속 그렇게 갈라져 나가는 거예요. 운명은 결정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면은 뭐가 좋겠느냐?
만약에 취업한다면, 그만두고 취업한다면 시월 달에 다시 취업이 되겠죠. 정관이 올라갔으니까. 항상 취업할 때는 정관이 올라가요. 이건 틀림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두고 취업한다면 시월 달에 취업이 될 거고요. 만약에 계속 일을 한다 그러면은 음, 시월에 가야 어, 시월에 가면 이제 일반 관리직, 그리고 이거는 무슨 조사나 음, 연구와 관련된, 이거는 다른 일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일, 그만 이제 계속 일을 하게 된다면 관리직 쪽으로는 시월, 시월에 갈 거고, 만약에 그만둔다 해도 시월 달에 재취업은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할게요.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또 올리세요.